안녕하세요. 이번에 같이 살펴볼 레고는 칠오이공육 제다이와 클론트루퍼 battlepack입니다. 미니 피규어가 네 개나 들어있는 제품이죠. 먼저 제다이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ki-adi-mundi와 배리스오피, 그리고 clonetrooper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제다이들은 광선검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클론 트루퍼는 스터드 블래스터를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speeder는 앞쪽에 스터드 슈터 두 개가 있고 양 날개 끝에는 회전식 총포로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박스 전면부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는 앞쪽에 이 여닫이식 캐노피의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이 이미지에는 speeder 전면부에 있는 스터드 슈터를 이제 발사하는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박스 윗면에 보면 배리스 오피의 미니 피규어 모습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조립 영상을 보고 완성한 피규어들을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립 영상을 이어서 보고 올게요. 네, 이제 조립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먼저 이쪽에 conehead가 특징인 ki-adi-mundi jedi 마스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아디는 jedi 평의회 멤버로 영화에서는 헛다리 잡는 대사로 좀 유명하죠. 그런데 그건 대사가 얼마 없는 단역이라서 더 그렇게 보였을 것 같습니다. 관객 입장인 저희들이 볼 때는 참 안타까운 캐릭터이죠. 어, 대표적인 대사가 몇 개 있는데 에피소드 원에서 시스는 천년 전에 전멸했다고 말하지만 우리들은 이미 펠퍼틴과 다스몰이 출연하는 장면을 봤기 때문에 시스가 출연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일단 ki-adi-mundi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스타워즈 세계관과 연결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제다이는 찐청색의 두건과 망토를 두르고 있는 배리스오피입니다. 배리스오피는 영화에는 얼마 출연을 하지 않지만 일단 에피소드 투 클론의 습격에서 잠깐 엑스트라로 등장을 합니다. 그 장면을 잘 찾아보면 어, 요다와 메이스 윈두 등 jedi 기사단과 펠퍼틴 최고 수상과의 회담에서 이제 뒤편에 스승인 루미나라 운들리와 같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barrissoffee 캐릭터는 클론 전쟁과 스타워즈 반란군 편에 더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clonetrooper 미니 피규어를 잘 살펴보면 이 클론 트루퍼의 헬멧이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손에는 스터드 블래스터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쪽에 보이는 스피더 피규어를 보게 되면 어, 앞쪽에는 스터드 슈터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양 날개 끝에는 회전식 총포를 어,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들어서 보게 되면 이쪽에 캐노피는 여닫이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론 트루퍼가 탑승할 수 있는 탑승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서 스피드 피규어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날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작은 피규어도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서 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물론 큰 피규어는 조립하는 맛이 있고요. 일단 이번 칠오이공육 제다이와 클론 트루퍼 battlepack 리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다른 조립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